네, 오늘은 레위기 26장 40절부터 46절까지 구약성경 190쪽입니다. 레위기 26장 40절부터 46절까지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레위기 26장 40절부터 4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하므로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네. 오늘까지 이렇게 레위기 26장까지 보고 하면 내일부터는 이제 마지막 레위기 27장을 보게 됩니다. 레위기를 새벽에 보면서 우리의 영적인 진찰을 받고 또 하나님과의 바르고 건강한 관계를 살펴보면서 회복할 기회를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안 보인다고 하나님과 관계를 안 맺는 것은 물고기가 물을 떠나는 것과 같고 나무가 흙을 떠나서 살겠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성경이 어렵다고 또 내하고 익숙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안 읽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레위기가 옛날에 제사를 다루고 또 내용이 우리가 지키기 좀 어려운 그 내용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요, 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래서 풍성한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길을 성경이 레위기가 제시하고 있다면 마땅히 읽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밥을 먹고 살고 호흡하며 살듯이 이 말씀이 구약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제일 중요한 기본법이고, 또 오늘 본문 마지막 46절에 적혀 있는 것 같이 이것을 레위기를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규례와 법도와 율법의 핵심 중심이었어요. 근데 신약 성도들은 이 레위기를 빼놓고 자꾸 쉬운 역사 이야기, 또 구약에 나타나는 다른 어떤 좀 쉽고 재밌는 이야기만 자꾸 찾아서 읽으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레위기대로 살았냐 못 살았냐 그 이야기예요. 그게 사무엘서에 나오는 다윗의 이야기, 여러 왕들의 이야기, 재미는 있지요. 그런데 그 본류로 올라가면 레위기가 나오는 거예요. 레위기대로 살은 왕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레위기대로 순종하지 않은 사울 왕은 폐위당하고 집안이 멸망하게 되고, 이후에 등장하는 수많은 왕들, 수많은 예언자들도 그런 평가를 받고 역사의 주인공이 되느냐 아니면 역사에서 사라지느냐, 그런 결과가 나타났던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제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졌고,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레위기의 정신과 제시된 원리와 기준을 잘 오늘 내일밖에 없으니 이제 여러분 잘 듣고 다시 한번 되새김질을 잘 해서 앞으로 복되고 풍요로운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세 가지로 본문의 말씀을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풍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풍성하냐 안 하냐의 결정적인 키는 어디에 있을까요?
신앙생활의 풍요로움을 누리고 사는 사람과 신앙생활이 말라 비틀어지고 또 재미가 없고 은혜가 팍 떨어진 사람들 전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됐냐 안 됐냐, 그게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우리 중에도 신앙생활 잘 하다가 삐끄러진 사람은 사람 때문에 또는 환경 때문에 그리고 핑계를 대지만, 나 저 사람 때문에 은혜 떨어졌어요. 나 교회 다니기 싫어요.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반면에 여러분같이 새벽에도 무릎 쓰고 이렇게 자던 잠을 깨우고 나오는 것은 실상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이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40절 앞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이 철저하고도 비참하게 징계를 받는 장면이 있어요. 땅이 황폐하고 정신적인 공황이 와가지고 아이를 삶아 먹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수많은 비극적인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살짝 오해하게 되죠. 하나님이 이야 무섭네, 무시무시하네, 야 까딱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그리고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완전 곡해해가지고 무시무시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것도 꺼려하는 거예요. 적당히 거리를 두고 그렇게 삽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끝까지 안 읽어보니까 그런 오해와 곡해가 생기는 거예요. 오늘 40절 이후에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희망찬 내용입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청종하지 않아도 하나님 자체의 성격, 즉 사랑과 자비와 용서의 풍성한 하나님을 막 보여주셔요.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지, 그래서 사랑의 채찍을 때리는 건데, 하나님 마치 저주의 막대기로 막 목을 후려치고 우리를 막 뼈를 부수려고 저주를 퍼부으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기 딱 쉽게 40절 앞부분만 읽고 덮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 성경을 끝까지 읽어야 됩니다. 전체를 읽어야 돼요.
여러분, 숲만 보고 저 나무 앞 숲 안에 들어가면 무서울 거야. 아니, 그 안에 동물도 살고 지지배배 막 새들도 깃들고 거기에 아주 아름다운 아주 풍성한 공기도 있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나무도 보고 숲을 다 봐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보통 눈앞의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다 살기 좋습니다. 여러분, 현실만 보지 말고 성경 전체를 잘 읽어서 하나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자복하는 사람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한없이 오래 기다리시고 그 자비하신 품에 안아주시는 너무너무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이라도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징계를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 즉시 자백하고 회개하는 영혼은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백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모든 특권과 모든 누릴 것을 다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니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 본인이, 하나님 당신이. 그러니 이런 하나님을 만나셔서 신앙생활이 복되고 또 날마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다면 이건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의 하늘과 땅 차이의 신앙생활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풍성한 신앙생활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도 단호하시지만 구원의 의지도 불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40절을 보면 자신의 죄악 그리고 조상의 죄악에 대하여 습관화된 죄악을 하나님이 콕 집어서 지적을 하세요. 그러니까 계속 너희는 옛날 조상 때부터 죄도 짓더니 지금도 죄를 짓냐. 그래서 결국 내가 대항할 수밖에 없다. 그러고는 포로로 잡혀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41절부터 완전히 색깔이 바뀝니다. 41절 42절에 보면 깨닫고 이런 단어가 나오고 형벌을 받고 대가를 지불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42절에 하나님이 이삭과 맺은 언약, 야곱과 맺은 언약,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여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옛날로 돌아가요. 옛날에 맺은 언약도 하나님이 꼭 기억을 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고 있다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잘못, 그리고 너희 조상 때부터 습관화된 그 잘못, 그거 내가 덮어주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걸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랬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착한 일을 옛날부터 시작하셨는데 끝까지 반드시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착한 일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다. 말라기 3장 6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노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속성이 안 변하는 분이에요. 특별히 구원의 약속, 언약의 약속을 절대로 안 변하겠다고, 구원 계획을 그대로 그 플랜을 실행하겠다고 오늘 레위기 마지막 27장 앞에 약속하시고 오늘 도장을 오늘 마지막 46절에 콕 찍은 거예요. 이 규례와 법도와 율법을 너희 조상 대표 모세와 함께 내가 세운다. 그리고 도장을 꾹 찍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 단호하게 하셨죠. 그런데 구원의 의지도 영원 불변이라는 사실을 오늘 쿡 찍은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오늘 이게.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많이 외우죠. 읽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가 도장 꾹 찍는 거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믿고 나아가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불변이십니다. 예수 믿고 나온 사람 구원 오케이, 영생 당근, 그리고 딱 찍어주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구원의 의지가 불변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날마다 구원 주신 거, 영생 주신 거 감격하면서 살아가시는 복되고 은혜로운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채찍질 하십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보면 이게 말을 잘 들을 때 좋은데 안 들을 때는 이게 무슨, 이게 내 인생에 이런 게 붙어가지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자녀를 죽도록 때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내 새끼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내 맘대로 후려치겠다는 그런 의도예요. 굉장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하나님도 본래 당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저주의 막대기로 아예 분질러서 허리도 못 쓰게 완전히 죽이려고 덤벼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채찍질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자신의 죄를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과 풍성한 은혜 관계를 맺도록 그렇게 채찍질한 것 뿐이에요. 오늘 본문의 44절에 보면 내가 내버려 두지 아니하겠다. 미워하지 아니하겠다. 내가 아주 멸하지 아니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을 내가 폐하지 아니하겠다. 하나님이 오늘 레위기, 내일은 그냥 서원규례예요. 그 부록이에요, 부록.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구약의 중심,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맺은 언약의 가장 마지막 따끈따끈하고 가장 빛나는 언약의 마지막 딱 이야기를 내가 너희를 분질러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대. 잘못했을 때 채찍질 할 테니까 돌아와라. 내가 그때는 반드시 조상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너를 품어주겠다. 45절이 그 이야기예요. 45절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내가 애굽 땅에서 건져낸 하나님이야. 앞으로 바벨론에서 안 건질 것 같으냐? 내가 앞으로 계속 건질 거야. 알겠지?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렇게 오늘 다 결론을 그렇게 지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살짝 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돌아서면 복입니다. 그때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동행하고 예배를 회복하면 정말 복이 막 무한대로 쏟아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채찍질 맞으면, 그것도 잽, 복싱에 잽, 잽 맞으면요, 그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채찍질 맞을 때 그냥 가볍게 훌을 털고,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그렇게 자백하고 돌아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